치즈쿠키입니다. 네, 오늘은 생크림 과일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네, 황도 토핑 들어갈 거고요. 황도 같지가 않네요. 그리고 통딸기 토핑, 키위 토핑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천사점토를 원기둥 모양으로 잡아주세요. 케이크가 될 거고요. 네, 자르실 거면은 안에 단면을 하셔야, 아니, 꼭 하셔야 되는 건 아닌데 해야 예쁘고요. 구별이 안 되니까. 저는 자르지 않을 거라서 그냥 천사점토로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네, 우선은 목공풀을 끄트머리에 짜줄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짜주시고요. 황도 토핑을 끝쪽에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사이를 띄워주시고요. 붙여주세요. 네, 밖에 소리는 무시해주세요. 네, 제 동생이요. 조금. 네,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네, 많이 시끄러워요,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좀 미친 듯이 웃어가지고요. 밖에서.
네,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요. 밖에다가요. 아니, 밖에다란다. 네, 황도 이렇게 사이에다가 크림을 표현해 줄 건데요. 제가 휘핑크림이 없어서요. 조금 번거롭지만 천사점토를 올리고 네, 이쑤시개로, 죄송합니다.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천사점토를 떼어가지고요. 사이에 크기를 맞게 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크림 표현을 해주세요. 네, 밖에 <laughs> 크림 표현을 해주세요. 해주고 오겠습니다. 올려주었습니다. 네, 이제는 안쪽에 키위 토핑을 올려볼 거예요. 네, 지금 키위 토핑이 동그랗잖아요. 키위 토핑을 네, 반으로 잘라주겠습니다. 네, 제대로 많이 안 잘렸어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많이 이상 없으니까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에도 네, 짜주세요. 그리고 케이크 토핑을 올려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보니까 크림 표현이 이상해 보이는데 일단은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크림 표현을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천사점토를 넣어주고요. 크림 표현을 해주세요. 네, 메꿔주신 다음에 통딸기 토핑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크림 과일 케이크가 완성되었습니다.